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요, 로마서 15장으로 넘어갑니다. 15장 보는데요. 제가 말씀으로 잡은 곳은 15장 14절부터 16절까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5장 14절부터 16절까지. 자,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오늘은 15장 21절까지 살펴볼 텐데요. 말씀의 제목은 늙지 않는 바울의 소망입니다. 오늘 앞에 15장 1절부터 13절까지는요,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믿음이 약한 자들을 받아주고 받고 이웃을 위하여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라는 아주 일반적인 그런 윤리적인 차원에서 바울이 언급하고요. 오늘 저희가 중점적으로 살펴볼 14절부터 21절까지가 중요한데요. 거기에는 바울의 소망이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로마서 첫 시간 서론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로마서는 AD 57년경에 기술되었다고 많은 학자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바울이 어떤 때였냐면, 바울의 유명한 그 전도여행 1차, 2차, 3차 전도여행을 다 마치고 바울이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서 보내온 헌금을 들고 예루살렘 교회로 가던 그때가 아닌가, 많은 학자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바울이 무슨 예루살렘 교회로 가는 배 안에 썼느냐? 그건 몰라요. 나타나 있지 않으니까. 하지만 3차 전도 여행까지 마친 시점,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 교회로 돌아가는 시점이라는 것은 분명하고, 배에서 썼는지 아니면 바로 직전에 있는 고린도 지역에 썼는지는 불명확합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바울이 이미 나이가 많다라는 게 중요해요.
AD 60년으로 대충 생각하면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60년이 된 벌써 해니까 바울은 예수님보다 나이가 어리죠. 예수님을 다메섹성에서 만날 때가 예수님이 벌써 이제 돌아가신 이후잖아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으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바울이 몇 살인지는 정확하게 어느 곳에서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다메섹성에서 만난 그때도 다메섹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쳐잡아 죽이려고 가던 길이었으니까 바울의 나이가 그래도 뭐 30은 되지 않았나 대충 그렇게 생각해 본다면 바울이 되게 연로함을 되게 알 수 있어요. 20대라고 해도 되게 연로하고 엄청 연로한 때였는데 바울에게는 소망이 있었다는 게 중요해요. 그 소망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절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로마 교회가 수신자니까 로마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지금 바울이 엄청난 칭찬을 하고 있죠. 칭찬의 내용이 엄청납니다. 선함이 가득하고 지식이 차서 서로 너희들이 권하는, 권면하는 사이구나. 그러면서 엄청난 칭찬을 하면서 15절에서는 그런데 그러나라는 접속사가 <laughs> 나왔다는 게 분위기가 반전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한껏 칭찬을 하면서 그러나 뭔가 좀 아쉬움 내지는 또 특별한 당부 이런 것을 쓰기 위해서 그러나라는 접속사를 쓴 것 같아요. 뭐라고 썼나 봅시다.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뭔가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상기한다 이런 데서 이제 상기시킨다 이런 말 쓰잖아요. 그럼 뭘 상기하려고 했을까 보니까 상기하고자 했던 그 내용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이것을 너희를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대략 썼다. 이거 좀 대략이란 말이 좀 그렇죠. 로마서 우리가 쭉 보니까 양도 좀 만만치 않고 사실 읽기가 그렇게 쉬운 그런 본문이 아닌데 바울은 뭐라고 썼어요? 여태까지 쓴 거를 대략 썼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제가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서신에는 지면에 제한이 있는 거니까 다 쓸 수 없어 대략 썼다라고 바울이 설명하고 있어요. 마음껏 썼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렇죠? 마음껏 썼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썼다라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주신 은혜를 로마 교회 성도들이 잊지 않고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썼는데, 그러면 바울이 받은 은혜가 도대체 뭐길래 로마 교회 사람들에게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썼을까? 그 내용이 16절부터 나와 있습니다. 이 은혜, 그렇죠? 이 은혜, 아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라고 했잖아요. 이 은혜 곧 나로 말미암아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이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풀이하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은혜는 뭐냐면 자신을 이방인의 제사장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방인의 제사장. 이 말은 뭐냐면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신 것이 바울이 받은 은혜고, 그 은혜를 로마 교회 성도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상기하려고 이 글을 썼다라는 거죠. 풀어서 얘기하면. 자, 여기서 보면은 이 하나님의 이방인의 제사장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제사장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사장의 직분은 뭐냐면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의 화목을 이루게 하는 매개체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란 말도 하죠. 구약시대로 돌아가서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화목을 위해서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과 인간이 화목되게 되죠. 그 화목되게 되는 일을 하는, 수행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이죠. 여기서 화목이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의 이 더러운 죄 때문에 하나님과 영영 떨어져 있고 하나님과 영영 대적 관계에 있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어떤 제사 의식을 통해서, 특히 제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속죄제를 말하는 거죠. 죄를 속하게 되는 제사. 속죄제를 통하여서 우리의 죄가 씻김을 받고 하나님과 인간이 다시 화목하게 되는, 평화를 누리는, 평강을 누리는 관계가 되는 것이 바로 제사잖아요. 그 제사를 담당한 사람이 제사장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방인의 제사장이라는 말은 이방인은 하나님을 몰랐던 백성이잖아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던 백성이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백성이었는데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로서 사역하다 보니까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되고 이 글을 받는 로마 교회 너희들도 원래는 이방인이 아니었느냐? 바로 내가 이방인의 사도의 직분을 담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이방인이 화목하게 되었다. 그 일을 내가 했다. 하나님의 제사장의 직분을 내가 해서, 그 다음에 중요하죠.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또 이렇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제사 의식을 설명드렸는데 제사에는 뭐가 필요합니까? 제물이 필요해요. 제물이. 그냥 제물이 없는 제사는 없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차례 제사 지낼 때도 다 제물이 있잖아요. 여러분, 빈상 펴놓고 제사 지내는 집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가난해도 거기에 물 한 잔이라도 떠놓고 제사를 지내지 빈 상을 펴놓고 제사 지내는 없잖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도 마찬가지예요. 제사에는 제물이 있습니다. 이 제물이 바로 뭐가 됐다고요? 이방인이 됐대요. 이방인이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져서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는데 그 일을 담당하게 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가 나에게 있었고 이 은혜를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초점은 뭘까요? 제가 보기에는 바울이 자기 자랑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나 같은 사람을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알다시피 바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자들을 때려잡아서 옥에 가두던 사람이잖아요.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때도 바울은 그 자리에 있었어요. 어떤 쪽에 있었죠? 스데반 쪽에 있는 게 아니라 돌을 던지는 쪽에 바울이 있었어요. 이런 자신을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사도로, 이방인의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는 그 은혜, 그 은혜를 너희가 알았으면 좋겠다, 잊지 말았으면 좋겠다, 다시 상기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이 글을 간단히 썼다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초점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바울이 앞에 부분에서 우리가 복음을 설명할 때 뭡니까? 우리가 내세울 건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선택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서 구원받게 됐다. 이게 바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로마서의 대주제, 이신칭의 아닙니까? 다시 언급되는 거예요. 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바울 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때려잡아 죽이던 사람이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거 아니냐. 그래서 너희도 아는 것처럼 여태까지 소아시아 지역 다 돌아다니면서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다 하면서 교회를 각 곳에 세웠고, 지금 내가 로마 교회를 가고 싶고 로마서를 쓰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냐는 거예요. 다시 로마서의 전체 주제를 상기하는 것으로 저는 보입니다. 우리는 아무 자격 없지만 하나님이 그냥 택해 주심으로 내가 구원받았다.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다라는 것을 너희가 잊지 않기를 원한다. 다시 생각나게 하기를 원한다라고 바울은 썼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19절을 보니까 어떤 일이 나오냐면 18절을 볼게요. 우리 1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8절 시작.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더 읽을게요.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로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18, 19절을 보니까 뭐냐면요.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기 위하여 어떻게 했다고요? 나를 통해 역사하신 것. 주님께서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나를 사용하셨는데 내가 사용됨으로 말미암아 했던 일들을 하나님이 나를 썼다는 것 말고는 말하기 싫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어보셨습니까? 사도행전 읽어보면요, 바울이 엄청난 역사를 일으키죠. 정말 엄청난 역사를 일으켜요. 투옥됐던 곳에서 풀려나기도 하고, 그리고 또 병든 자를 고치고 막 이런 엄청난 일이 일어나요. 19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 나는 이런 것들을 다 말하기는 싫다.
단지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역사하셨다는 것 말고는 말하기 싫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바울이 수많은 기적과 표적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서 예루살렘으로부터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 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루리곤은 지금 현재 지형으로 말하면 그리스의 북서쪽에 있는 그곳의 지방을 말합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막 소아시아를 지나서 그리스의 북서부 지방까지 내가 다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 수많은 이적과 표적이 있었는데 나는 그리스도께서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통하여 일하셨다는 것 외에는 말하기 싫다, 이렇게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제 선교사님들의 보고 예배 이런 것도 많이 또 참석해 보셨겠고, 이제 파송 선교사가 있으면 이제 본 교회에 때마다 와서 이제 사역 보고를 하죠. 사역 보고를 하면은 뭐 엄청나요. 그냥 막 뭐 진짜 사역의 범위도 엄청 늘었고 사람들도 늘었으며 뭐 물론 무슨 무슨 이런 일을 했다, 이런 사역을 했다, 사역 보고가 참 휘황찬란합니다. 그걸 보면서 저는 한편으로 마음이 좀 씁쓸한 적이 있어요. 뭐냐면 오늘 바울과 같은 그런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이거 이거 했고 무슨 무슨 몇 월 며칠 몇 월 며칠 몇 월 며칠 했다라는 보고를 해요. 그런데 저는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지금 선교사님들을 욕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선교지에 가보면 사꾼 선교사도 엄청 많습니다. 사기꾼 선교사도 엄청 많아요. 정말 어느 선교지에 가든지 사기꾼 선교사님 정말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선교사님도 아니지. 사기꾼 선교사 정말 쉽게 찾을 수 있어요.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도 이제 몇 군데 선교지를 갔다 왔는데 이럴타게 내세울 건 없어. 정말 어디 가서 보고할 만한 것도 별로 없어. 하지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히 선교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분들이 생각나더라고요. 정말 휘황찬란하게 미사 여구를 사용해 가면서 또 엄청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해 가면서 화면 싹싹 넘겨가면서 화면 넘겨갈 때마다 성도들이 와 이러고 앉았고, 이런 선교사님보다 제가 몇 군데서 봤던 내세울 건 하나도 없는데, 그럼 당신 작년 한 해 동안 뭐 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1월 달에 뭐 했고 2월 달에 뭐 했고 뭐 했고 뭐 했고 어떻게 출석수가 늘어났으며 헌금도 이렇게 늘어났고, 이런 보고는 할 것 하나도 없는데 정말 아무도 몰라주는 곳에서 선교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바울의 그 마음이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용하셨다는 것 말고는 내가 너한테 말할 게 없다. 말하고 싶지 않다라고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할 말 많잖아요. 이 양반이 진짜. 할 말 많은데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바울의 소망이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20절 볼게요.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 위하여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바울의 소망 또 사역의 모토가 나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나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미 교회가 서 있는 곳에는 내가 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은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않으려 했다라는 겁니다. 남이 벌써 터를 잡고 있는 곳에 가서 내가 이것저것 하지는 않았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 교회가 잘 살펴볼 그런 성경 구절 같아요. 물론 현재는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파되지 않는 곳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미 모든 곳에, 거의 모든 곳에 복음이 증거되기는 했어요. 증거되긴 했고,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만 가서 사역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 없어요. 여기 써 있는 문자 그대로를 다 적용할 수는 없지만 인사이트로 삼을 수 있는 거는 이거예요. 뭐냐면 우리 한국 교회가 너무 좀 뭐라고 그럴까요? 대중적으로 쏠림 현상이 있어. 이거 무슨 뭐 그 BTS 아미도 아니고 말이에요. 큰 교회가 하는 모든 사역들을 또 큰 교회가 주로 따라가고 또 중형 교회가 주로 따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요즘은 좀 잠잠한데 여러분 2000년 초반부터 한 코로나 터지기 한 5년 전까지 한번 생각해 보면은 좀 규모가 되는 교회마다 뭘 했습니까? 영어 예배. 그거 엄청나게 했어요. 예, 그래서 원어민 또 전도사 불러다가 또 아이들 주일학교, 우리 학교, 우리 교회는 주일학교에 또 원어민 영어 예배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엄마들 또 혹하게 만들고, 그러면 야, 거기 가면 그래도 영어라도 한마디 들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아이들 보내는 경우도 많이 있고 참 그랬었죠. 또 그 전으로 넘어가면 뭐 90년대에서 2000년 초까지는 또 그렇게 또 엄청나게 또 단기 선교가 열풍을 일어가지고 요새는 또 잠잠한데 코로나 때문에 좀 잠잠하죠. 또 다 그렇게 하고 그랬었죠. 그게 다 나쁘다는 건 아닌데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남들이 다 하는 것을 반응이 좋다고 그래서 우리가 다 쫓아가는 건 아닌가. 우리가 교회가 무슨 여론조사 기관도 아니고 얼마나 선호도가 있느냐. 우리 교회는 성도들한테 얼마나 선호도가 있죠? 몇 퍼센트 성도들이 우리 교회에 만족하고 있죠? 뭐 이런 거가 조사가 필요한 건 아닌데 좀 그런 식으로 가지 않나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보니까 이사야서 52장의 내용이 인용됐습니다. 주의 소식을 믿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이사야 선지자가 환상으로 예언한 내용이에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여러분, 바울은 이사야 선지자가 52장에서 환상 중에 예언한 것을 인용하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이사야 선지자가 환상으로 예언한 것이 바울의 소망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주의 소식을 보고 듣고 한다는 거예요. 이 이사야 선지자의 환상이 바울의 소망이 되었기에 바울은 남의 건축터에서 건축하기 싫었다는 거예요. 복음이 증거된 곳에서는 내가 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이사야 선지자의 환상이 바울의 소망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바울은 이미 나이가 많아졌고요. 또 1, 2, 3차 전도여행을 다 마친 후이기 때문에 평생 신물나게 전도했습니다. 평생 신물나게 교회를 세웠어요. 이제 쉬어도 되는 나이입니다. 이제 그만둔다고 해도 아무도 욕할 사람이 없어요. 근데 바울은 오늘 마지막 절을 보니까 어떻다고요?
이사야의 환상이 자기의 소망이 되어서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로마서를 기술한 이유가 뭡니까? 기술한 이유의 한 가지가 뭐였냐면, 여러분 다시 상기합니다. 바울은요, 이걸 볼까요? 밑에 보면 23절을 볼게요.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며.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지만 바울의 최종 목표는 서바나에 가는 거였어요. 서바나는 뭐죠? 지금의 스페인 지역이에요. 이베리아 반도, 유럽의 저 동쪽 끝에 있는, 거기가 그때 당시에 사고로는 땅끝이었으니까요. 유럽의 동쪽 끝. 거기에 가는 게 바울의 꿈이었어요. 서바나로 가기 위해서는 그런데 로마 교회가 필요했어요. 제가 서론 시간에 말씀드렸죠. 왜? 로마 교회가 서바나랑 가깝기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 소아시아의 교회가 후원하는 것보다 로마 교회가 후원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가까우니까. 그래서 서바나의 선교를 준비하고 있던 바울의 입장에서는 그나마 가까운 로마 교회가 자신의 후원금을 보내고 물품을 보내, 뭐예요, 여러분? 그때 당시는요, 후원금이나 <laughs> 물품이랑 다 사람이 전달해야 돼요. 돈도 사람이 전달해야 된다고. 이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멀면 안 돼. 그래서 그 서바나 선교를 위해서도 로마 교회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로마서를 썼다라는 기술의 이유가 있었죠. 제가 서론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이토록 바울은 로마서를 썼다는 그 이유를 살펴보더라도 그 소망이 죽지 않았어요. 늙지 않았다라고. 우리가 몸이 늙지 마음이 늙냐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저도 동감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마음도 늙었으면 좋겠는데 왜 마음은 같이 안 늙지? 그래서 사달이 나는 거야, 우리 인간이. 바울은 마음이 안 늙는 게 아니라 소망이 늙지 않았어요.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바울의 소망이 있습니까? 이사야의 환상이 바울의 소망이 되었다면 오늘 이 연로한 나이에도 나는 서바나로 가고 싶다, 스페인으로 가고 싶다라고 늘 꿈꾸는 바울의 소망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아유, 그래도 선교하려면은 그래도 돈은 좀 있어야죠. 먹고 살 만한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 알다시피 바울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래도 좀 나이로 젊어야 되지 않겠어요? 청년들이 선교하는 거지. 우리 뭐 다 늙어서 50, 60, 70 됐는데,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바울 지금 이미 노쇠합니다. 아유, 목사님, 그래도 뭐 육신 말짱한 사람이라도 해야지. 우리 뭐 중증 장애고 뭐 이래가지고 무슨 선교까지 하겠습니까? 여러분, 바울 늙어가지고 이제 제대로 많이 걷지도 못해요. 서바나까지 걸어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 선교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기도할 수도 있고 작지만 물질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 그루터기 교회가 저와 여러분이 이 바울의 소망으로 다시 깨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문제, 또 재물의 문제, 육신의 건강의 문제는 다 차치하고 이 바울의 소망, 이 소망이 우리의 소망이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 다음 달에, 다음 달 아니죠. 이번 추수감사 주일에 우리 김성근 선교사님이 오시는데, 저도 우리 교회가 다시 또 그 필리핀 바기오 교회를 섬길 수 있는 무슨 방법이 있을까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오시면 정말 더 섬길 수 있는 길이 있을까 한번 저도 연구해 보겠어요. 저와 여러분이 선교에 늘 마음을 품고, 여러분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이에요. 그 명령에는 가난하다고, 나이가 많다고, 육신이 병들었다고 제외되지 않습니다. 생명이 붙어있는 모든 영혼들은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제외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